안녕하세요. 지혜로운 엄마입니다. 이번에 기회가 돼서 아이들 사진을 찍어주게 되었습니다. 평소 영상으로 아이들이 익숙해서인지 잘 따라주었답니다.
아이고, 괜찮아?
아이들의 즐거운 사진 찍기 시간 시작합니다. 제일 먼저 은찬이가 나서네요.
하나, 둘, 하나, 둘,
은찬아 어제 찍어봤어?
하나, 둘, 셋.
어디서 찍어본 아들 있죠?
예!
유치원 스튜디오 촬영이요.
오, 너무 좋다.
자, 셋이 같이 찍어봅시다.
혼자 뒤에 봐.
쉽지 않네요.
그 가운데로 오자. 은현이가 가운데. 은찬이가 일로 올래?
결국 위치를 바꿔서 찍어보기로 합니다.
은현 거기 앉아, 거기 앉아. 형아 옆으로.
어, 이것도 줄게, 이것도 줄게. 자, 여기 오세요.
저기 가운데 앉으세요.
풍선을 너무 좋아하는 우리 아이들이에요. 자꾸 움직이는 셋째를 가운데로 강제 연행 후 촬영을 시작합니다.
하나, 둘, 셋.
각자 좋아하는 색을 가지고 신난 아이들.
어. 자, 여기 앞에 봐야 돼, 앞에.
은찬아 앞에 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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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은현아, 은현아, 여기 보세요. 하나.
아, 잘한다. 은찬이도 일로 와. 어.
자, 여기 보세요.
다시 한번 느끼지만 아이들 사진 찍으시는 분들 참 열정이 대단하세요.
어, 잘한다.
너무 감사합니다.
자, 은현아, 은현아, 여기 보세요, 은현아.
우리 은혜 머리가.
은현아, 은현아.
선글라스를 벗고 자신감이 하락했나?
<laughs> 왜 표정이 왜 그래?
<laughs> 아이들이 조금 지쳤는지 잠시 한눈도 팔았어요.
까르르르.
은혜야, 동생 이렇게 안아줘.
다른 포즈를 제안하자 아이들의 집중력이 상승합니다.
은현이 안아주세요. 이렇게 안아, 동생들 안아주세요.
어깨동무, 어깨동무.
<laughs> 귀여워.
자, 앞에 봐. V, V, 은찬이 V.
은혜, 우, 우.
아, 아,
코딱지.
아, 아.
방구.
이번엔 둘째 은혜 차례입니다. 자체 비지엠 찰칵.
좀 보세요.
셋째 은현이 시간.
하나, 둘, 셋. 은현아, V.
오호, 제법 사진 찍는 자세가 나오는데.
삼 초.
멋지게 선글라스도 쓰고
어, 그렇게, 어, 그렇게.
반응이 좋으니 한 번 더.
아! <laughs> 너무 잘.
이상 아이들 사진 찍기 완료.
너무 잘, 그렇게, 어, 어, 좋아, 좋아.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